오, 잘 빠졌네. 우리 라빈이 춤이나 춰봐.
아, 지, 지금요?
아씨, 그럼 지금이지 뭐 내일 출라고? 에, 잠깐, 잠깐만. 야, 내가 언제 너보 저기 가서 추라고 오더 내린 적 있어? 여기. 내 바로 앞에 요 테이블 위에 올라가서 춰. 그래야 내가 잘 볼 수 있지, 요렇게.
마보이.
야, 왜 멈추냐? 내가 멈추라고 오더 내린 적 있어? 지금 마부에 한 시간밖에 안 쳤거든? 앞으로 세 시간 더 쳐라.
또요?
또요? 뭐냐, 그 도전적인 말투는? 너 지금 뭐 나 무시하는 거야?
아니, 무시가 아니고 지금, 지금 한 시간 동안 마보이만 쳐서 나 힘들어요.
야, 힘든데 어쩌라고. 돈 줬잖아, 이 술집 아가씨야.
알겠어요, 오빠.
잠깐만, 너 지금 한숨 쉬었니?
네? 아, 아니에요, 오빠. 오해세요, 오해.
너는 내가 준 팁 다 압수야.
오늘 줬다가 뺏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.
야, 진짜 도라이네, 이거. 아주 골 때리는 아이가 들어왔어. 알았어. 이 팁 그대로 돌려줄게. 대신에 발가락 한번 빨아봐.
변태 사이코 새끼야. 뭐? 발가락을 빨으라고? 너 못 배우고 자란 거 졸라 티나. 그러니까 니네 회장님이 너 버린 거야.
아, 씨, 이런 미친년이 정서란다, 진짜. 야, 봄이야. 너 신입 애들 교육 똑바로 안 시키냐? 야, 너 내 눈에 띄지 마라. 진짜 뒤진다. 마보이 다섯 시간 시킨다, 다음에.
야, 너 화류계가 만만하니? 어디서 감히 손님한테 자존심을 부려? 너 앞으로 내 말 안 들으면 뒤진다. 기억해. 넌 아가씨고 난 마담이야.